안녕하십니까. 이안알앤씨의 배정순입니다. 최초는 저희가 그 지붕을 철거를 하고 복원을 하고, 그 다음에 1층이 필로티 형식이었는데 거기가 이제 실내로 바뀌고, 그 다음에 세월이 지나면서 그 사용을 하면서 바닥이라든가 벽체라든가 이런 데 마감들이 굉장히 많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각 구조 철거 및 원상복구, 그리고 2층에 벽체 보강, 외부도 1, 2층에 있는 판넬들을 그냥 그대로 복원하는 줄 알았는데 이제 나중에 보니까 1층이 아닌 2층만 하는 걸로 해서 업무 범위가 이렇게 해서 이제 계약을 했고, 이게 복원 업무였고, 그다음에 나머지 구간은 타워동이나 저기는 이제 신축이었습니다. 철거를 하면서 각 구조부의 또 손상이라 60년도에 지어졌기 때문에 철거하는데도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보강 방법, 뭐 서포트 받치는 건 당연한 거고, 쉽게 얘기해서 뭐 그 장비를 갖다가 한 번에 이렇게 철거하면 금방 쉽게 철거를 할 텐데 그렇게 하지 않고 이제 손으로 수작업을 하던 형식으로 해서 이제 철거를 시작을 했고요. 그다음에 그 이후에 이제 저희가 중성화, 구조 보강, 각 그 옛날 도면, 그러니까 기존에 했던 도면과 이 지금의 현물이 도면 치수가 일치한지 그런 검토를 했고, 그거에 관련돼서도 이제 자문위원들이나 구조에 관련된 분들의 이제 자문을 계속 받아가면서 이제 철거를 좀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철거를 해서 다시 복원을 하는 거였는데 안에가 습식인지 건식인지, 그리고 이거가 딱 했는데 몰탈로 이렇게 딱 밀착이 돼 있어요. 습식처럼. 근데 과연 그러면 이게 구조적으로 뭘로 잡아주는 건가? 그때 당시에 몰탈로 잡아주는 건가? 그래서 굉장히 조심스럽게 일단은 한 장을 띄워보자. 밑에는 60년도 그때 뭐 아까 말씀 75년도에 뭐 복원했다고 하니까 이걸 한번 깨지더라도 한번 해보자 해서 커팅기로 한 장의 줄눈을 파고 그 다음에 철거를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안에 틀을 만들고 몰타를 한 다음에 그 위에다가 콩자갈을 이렇게 박고, 그 다음에 그 안에다가 굵은 철사를 세 군데씩 이렇게 한 다음에 벽돌조 뒤에 그걸 걸어서 그 다음에 사춤 형식으로 해서 줄눈을 형성한 거더라고요. 그렇게 시공이 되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하고, 그거를 안 다음에 각 줄눈마다 칼질을 해서 이제 하나씩 철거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걸 그대로 철거를 해서 그대로 다시 써먹어야 되기 때문에 넘버링을 해가지고 그대로 한 장씩 한 장씩 띄우는데, 이제 이걸 띄고 나니까 뒤에 떡밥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떡밥들을 또 이 프레카로 아주 그냥 깨질까봐 <laughs> 살살살. 그런 와중에서도 이 콩자갈이 또 떨어지면 그걸 다 주워서 다시 거기다 붙여가면서 잘 25개월, 한 20개월을 보관을 했었죠. 네, 그래서 이렇게 철거를 이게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내부는 저희가 이제 철거 장면인데 내부도 하면서 바닥 이런 거가 이제 많이 그때 당시는 이런 게 아니었을 거예요. 제가 알기로는 그냥 도끼다시 뭐 이런 흔히 얘기하는 그 뭐 종석 마감 뭐 이런 걸로 알고 있었는데 안에 이제 이 집무실로 쓰다 보니까 뭐 카페트 깔려 있는 데도 있고 그다음에 이제 디락스 타일 깔려 있는 데도 이렇다 보니까 아마 이제 바닥 미장들을 많이 하신 것 같아요. 굉장히 두껍더라고요. 예, 보통 저렇게까지는 안 하는데 많이 두꺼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내부 철거들 이제 진행을 했고, 그다음에 이제 내부 진행을 하면서 이렇게 쪽널로 만든 거푸집을 사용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부러 그러신 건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보나 이런 부분들은 그렇지 않은데 이 슬라브 판넬들은 다 저렇게 쪽널 판넬을 거푸집 형식 있는 파판으로 좀 쓰셨던 것 같고, 그 다음에 중간에 어떻게 됐는지 모르겠는데 도면에는 표기되지 않았습니다. 3번 그림을 보시면 천창을 바라보는 그런 개구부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그냥 일반 슬라브인 줄 알았는데 이제 나중에 아마 리모델링을 하시면서 거기를 오픈해가지고 이렇게 했던 것 같습니다. 철거를 하면서 저희가 일명 브레이커를 갖다 대면 쉽게 얘기해서 많이 좀 이렇게 부스러진다고 해야 되나요? 기둥이나 천정 슬라브 같은 데서 굉장히 많이 이렇게 부스러지는 그런 현상들이 발생이 됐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이런 게 구조적으로 다시 검토를 좀 해야 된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구조체에 대한 중성화 테스트를 하고 강도 테스트 이런 거에 이제 업무 범위에 있었으니까 했었습니다. 근데 저희가 알고 있는 것보다는 실질적으로 너무 부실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발주처 설계사, 문화재 이제 자문위원들을 통해서 이게 기능을 못 하고 있다. 저는 강력하게 현장 소장으로서 강력하게 우겼습니다. 그냥 다 완파를 주장했습니다. 근데 이제 아무래도 학문이나 이제 의미를 두는 그런 건물이기 때문에 그거는 쉽지 않은 결정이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결정 나기 전까지는 15개월이 걸렸습니다. 실질적으로 두께가 달랐습니다. 저희가 이제 120 슬라브가 120 정도였는데 어떤 데는 70 나오고 어떤 데는 뭐 최악인 경우는 50 정도 나온 데도 있고, 그리고 철근은 그때 당시에 이제 이형 철근, 저 원형 철근들을 다 사용했더라고요. 아마 그때 당시에 아마 우리 철강으로는 나오지 않았을 거고 아마 일본에서 수입하지 않았을까. 계속 계속 저는 자문위원이나 이제 매스 쪽에 저 이제 설계서 설계 쪽에서도 완파해야 된다. 중간에 자문위원이를 저 의견들을 대서 그런 완파를 하지 말고 지붕을 받치고 있는 십자 기둥 중앙 부분만 그 부분만 남겨놓고 나머지를 그러면 하자라고 해서 그래서 하고 있었는데, 아까 조민석 대표님이 말씀하신 이게 어차피 복원을 될 거라면 원한 대로 가야 한다. 그래서 한쪽 계단이 아닌 원래대로 양측 계단의 중앙홀을 쓰게 만들어야 된다라고 해서 그러면서 이제 구조적으로 바뀐 거죠. 그 벽체에 그의 지붕을 받쳐주는 벽체라든가 그런 기능을 못하기 때문에 이제 지붕을 하려고 그러면 이제 SRC로 가야 되니까 이제 완파가 된 겁니다. 그게 아마 저희가 기억으로는 한 15개월, 한 18개월, 거의 한 20개월 정도 그 과정이 걸렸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제 완파를 다 하게 되었고, 저희가 이거 채취를 하면서 이제 부위를 이제 협의해서 이제 슬라브도 있어야 되고, 그다음에 기둥도 있어야 되고, 보도 있어야 되고, 뭐 해가지고 커팅을 다 하고, 그다음에 이제 철거를 하는 과정으로 진행을 됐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들은 이제 박물관에 기증을 하게 되었고, 그다음에 이제 완파 다 한 다음에 이제 집안은 뭐 건들 교란이 없었기 때문에 그냥 저희가 이제 잡석 지정하고 버림 타설하고 그다음에 이제 이렇게 진행이 되었던 거고요. 그다음에 이제 똑같이 그냥 말 그대로 그 도면대로 똑같이 이제 했습니다. 단지 기둥을 옥상까지 해서 지붕층을 받아주는 저 기둥만 SRC로 이제 공법으로 바뀐 겁니다. 그래서 나머지는 기초 규격이나 그런 동일합니다. 그래서 이제 독립 기초 형식으로 이제 기초를 만들고, 그다음에 이제 철골을 세우고, 그다음에 1층 이제 1층 바닥을 타설하게 되었고요. 여기는 이제 뭐 일반적으로 이제 했고, 그다음에 이제 거푸집을 1층을 설하고, 이게 뭐 그때 당시에 이게 노출 외부가 이제 노출 콘크리트다 보니까 이 노출 콘크리트의 이 내수 합판을 쓰면서도 합판이 콘크리트 타설 이후에 물 먹는 그 강도가, 그러니까 습하는 게 상당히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타령을 하고 나니까 저렇게 저 색깔이 좀 얼룩덜룩한 그런 것도 있고, 똑같은 재질의 똑같은 합판인데도 물 먹는 그런 거가 상당히 좀 달랐습니다. 그래서 요때 다시 저 이제 마스터디와 다시 협의를 해가지고 잠깐 중단을 하고 샘플을 그러면 다시 한번 해보자. 그래서 실제 크기로 샘플을 다시 적용했습니다. 여기 사진은 없는데 그 전에 요거 만들기 전에 샘플로 또 지붕을 한 코너를 만들어서 그때는 이제 그냥 합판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색깔이 다릅니다. 그래서 이쪽은 코팅 합판, 이쪽은 그냥 일반 그 내수 합판이었는데 1층 타설 해놓은 게 1층, 그러니까 2층 바닥까지 타설 해놓은 게 기존에 있는 그거와 동일하게 타설을 하자라고 해서 결정을 나서 그 다음에 이제 계속 이제 골조를 이제 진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2층 이제 바닥을 공사를 해서 이제 바닥을 했고, 그다음에 좀 아까 요거는 이제 옥상층, 네, 이거 해서 이제 타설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여기 이제 계단이 하나 나오는데요. 김중업 선생님이 그때 당시에 이걸 어떻게 만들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진짜. 그래서 많이 고민했습니다. 그냥 저 스트링거처럼 그걸 골조로 만들고, 그 다음에 그냥 인조대리석 아니면 뭐 PC, 그래서 매스하고 굉장히 많은 얘기를 했습니다. 어디에서 그러면 이거를 만들려면 공장에서 어디 그만한 스페이스가 있어서 그걸 만들어줘야 되는데 그걸 완전히 만들 업체도 없었고, 그래서 일단은 노출이라고 하니까 일단 우리가 저 시공사 입장에서는 좀 콘크리트로 일단 만들겠습니다 해가지고 만드는데 그때 당시 정말 어떻게 만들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지붕층 이제 중간 슬랍이 있고, 저는 이 장선하고 이게 하는 지붕을 각파이프로 맨 처음에 생각을 해서 그걸 bending을 하려고 했었습니다. 근데 이제 bending을 하면서 각파이프는 거기가 아마 bending을 하면서 아마 이게 구겨진다고 해야 되나요? 뭐 그런 거가 좀 우려가 돼서 콘크리트 컨설팅을 하는데 이제 의견을 교류하면서 각파이프보다는 저 원형 파이프가 더 나을 거다. 그래서 그 원형 파이프를 다시 bending을 했는데 라제티 옥상에서 그걸 갖다가 옥상에서 먹을 놓고 그 장선을 이제 용접을 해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만든 다음에 저 장선을 걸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걸어가지고 예, 저렇게 했는데 하고 나니까 합판을 또 깔아야 되는데 합판을 깔다 보니까 합판이 그냥 이게 활처럼 휘어지질 않아요. 그래서 사면을 칼질을 넣어가지고 합판을 넣고 설치를 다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장선과 멍에가 크로스가 되다 보니까 지붕이 이렇게 붕 뜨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이거 뜨면 안 되는데, 물론 나중에 타설하면 자중에 의해서 내려앉겠지만 그러다가 이 선형이 안 맞으면 어떡할까 해가지고 바닥에다가 앙카 박아서 그걸 갖다가 밴딩기로 해서 묶어가지고 저거 뜨는 걸 방해할까 하다가 제가 이제 그럼 6m 파이프를 쓰지 말고 4m와 2m를 해서 엇갈리게 쓰면은 그 자중이 내려올 거다 해서 그 당연히 내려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지붕에 뼈대를 만들고 합판을 설치를 하고, 요 합판 깔고 이제 이 건물에서 이제 외벽 선으로 나는 지붕 처마가 이렇게 나가게 돼 있는데 요 부분 때문에 솔직히 제가 저걸 하면서 굉장히 마음에 졸였습니다. 이게 외부 비계를 저희는 아예 동바리로 썼습니다. 동바리 겸 외부 비계를 같이 사용을 했는데 합판을 깔고 거기다 다 지주를 세워서 어쩔 수 없이 그래서 굉장히 마음을 졸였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합판을 깔고 저희는 그 내수 합판을 이 위에다가 이 합판을 원판을 하고 표면에 보이는 그 무늬, 나무 합판 무늬결을 나는 게 이게 원작에 그렇게 돼 있고, 저 관전은 세월이 지나면서 이제 외부 뭐 콘크리트 보강 페인트를 했는지 아니면 일반 도장을 많이 했겠죠. 수십 년에 가서 했겠죠. 그러다 보니까 무늬결이 어디는 보이고 어디는 안 보여요. 그래서 그 치수를 이제 실제로 장비를 타고 올라가서 이제 재보고 하니까 거의 한 150 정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이제 조민석 대표님과 협의해서 대표님께서 그러면 150으로 하자라고 해서 그냥 내수 합판을 켜가지고 그 다음에 이렇게 설치를 하려고 했어요.
그러다가 저게 내수합판인데 보나 슬라브에도 저런 저 노출면들이 저렇게 합판처럼 보이지 않는데 저거 완전 빗살무늬처럼 보이는데 어떻게 할까 고민을 하다가 무심코, 그냥 무심코 제가 대표님 저거 그 팔레트에는 그 결들이 상당히 거칠게 많이 보이는데 그걸 한번 생각해 보는 게 어떻겠습니까? 그랬더니 대표님께서도 그러면은 샘플로 다시 한번 만들자. <laughs> 그래가지고 그거를 일단은 샘플로 만들어서, 근데 이 팔레트 나오는 회사가 그렇게 많은지도 몰랐고, 그 다음에 그 팔레트를 또 저희가 200군데 전화해가지고 한 30군데 정도의 샘플을 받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감리 쪽에 메스에다가 얘기를 했고, 그 중에 선별을 해서 세 가지를 샘플로 해서 콘크리트를 타설을 해보고, 그 다음에 양생을 해가지고 했더니 또 박리제와 또 칠하지 않은 거와 또 차이가 많더라고요. 어쨌든 그래서 그거를 선정된 그 팔레트 널을 공장에다 특수 150짜리로 주문을 해가지고 현장에 반입을 해가지고 저렇게 모양을 맞춰서 이제 이에다가 먹을 놓고, 그 다음에 그거에 맞춰서 이제 맞댐 코너들 이제 각 지금 처마에 저 맞댐 그 빗살 뭐 이렇게 해서 이제 사선으로 만들어서 이제 시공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에 이제 철근 배근을 밑에 이제 작업을 했고, 여기 이제 그 구조상 이렇게까지 해야 되는데 그때 당시에 원작은 이런 거가 <laughs> 없이 했는데 안 무너진 거 보면 굉장히 진짜 신기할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도면대로 시공을 하긴 했는데, 그래서 이제 쉴드를 넣고 강선을 넣고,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철근 배관을 마무리한 다음에 이제 저희가 타설을 하게 되었고, 그 다음에 이제 요 부분 이제 박스 아웃 했던 부분들은 나중에 철근 이제 보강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타설을 하게 되었던 겁니다. 아, 원작대로 요 기둥도 똑같이 이렇게 저걸 또 이제 원작으로처럼 똑같이 복원을 해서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이게 장선을 해서 이거 장선이 끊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장선이 끊어진 거를 멍해를 이렇게 엇갈려 가면서 하나씩 엇갈려 가면서 이제 만들어서 타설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PC 판넬도 그대로 이제 2층 저 지금 설치된 부분들은 거의 원작에 대한 판넬들을 설치를 했고요. 그다음에 아까 밑에 있던 거는 아까 이제 리모델링을 하면서 만든 거라서 자갈 자체가 달랐습니다. 그냥 여기는 그냥 2층에 있는 자갈들 그 콩자갈처럼 된 그 석재들은 약간 원석에 가깝다고 해야 되고, 밑에서 했던 것들은 약간 인조석에 가까운 석재를 만들었다라고 이제 생각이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 처마, 여기 물끊기 홈도 저희가 샘플 시공을 계속 해가지고 그 각을 맞춰가지고 그 다음에 청계천에 목공에 가가지고 일반 그냥 뭐 흔히 하는 맹기 플라스틱 그런 걸 사용하지 않고, 그거는 이제 하다 보면 설치하다 보면 약간 이렇게 휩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이는 게 다 저 그 메인인 것 같아서 저희가 그걸 그 참나무라고 해야 되나요? 그래서 그걸 갖다가 그 청계천 가가지고 그거 사이즈를 주고 그거를 다 깎아 와가지고 그 다음에 설치를 하고, 설치를 하는데 이제 원래 그게 이제 밑에서 잘 뽑게 목수들은 이걸 좀 못을 이제 둥성둥성 박거든요. 근데 칠 때 이게 이렇게 많이 저거 되더라고요. 그래서 좀 강성인 좀 그 재질의 목재를 선정했고, 그래서 아무튼 생각보다 솔직히 너무 제가 생각하기엔 너무 잘 나왔던 것 같아요. 저희는 그냥 외계단이었을 때는 그냥 이렇게 난간 하나만 하면 되는데, 이걸 하고 나니까 <laughs> 이게 도면에 보면 여기 지금 요 내려오는 요 참에서 내려오는 저 부분이 각도가 저기 몇 도요? 135도였나? 그래가지고 뭐 진짜 여기 국내 좀 목재에서 이거 가공을 가구 좀 만든다 그러는 업체들한테는 다 전화를 했어요. 근데 그 전에 한번 조민석 대표님하고 이제 메스하고 스탠다드 A라는 그 업체가 한번 다른 그런 프로젝트를 한 게 있어가지고 이제 할 수 있냐 했더니 자기네들도 잘 경험은 없지만 한번 해보겠다 그래서 진짜 아우 천군만마를 얻은 것처럼, 왜냐하면 다 해놨는데 이걸 뭐 금속으로 할 수도 없었고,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이걸 했었습니다. 바닥은 이제 노출 콘크리트를 해서 이제 계속 그 과정을 했었고, 바닥도 이게 이제 그때 당시에는 이제 그 일명 도끼다시라고 하는 콩자갈 우리가 이제 요즘 굉장히 많이 썼죠. 근데 이제 환경적으로 이제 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건식으로 해야 되는데 건식으로도 하기도 쉽지 않았고, 그래서 이제 다 자문위원들과 협의해서 이제 저희가 콩자갈 글을 알 수 있는 그런 자갈들을 넣어서 이제 타설을 했고, 그 위에다가 이제 표면이 저희가 이제 기술력이 좀 부족한 건지는 모르겠는데 그렇게 만족스럽지 않았어요. 갈아내고 다시 코팅이라는 걸 보강을 해서 이제 완료를 되었던 거고, 실내 그 대리석들이 있습니다. 그 대리석들을 맨 처음에 저는 그 황금빛 나는 약간 그런 색인 줄 알았었습니다. 그랬더니 돌이 썩는 것도 그제서야 알았습니다. 돌도 세월이 지나면 썩는다는 걸. 그래서 색깔이 변했고, 그 다음에 이게 분명 그 색깔이 아니었다 해가지고 저희가 공장에 그걸 잘 채취한 걸 일부를 공장에 보내서 연마를 해보니 지금의 요런 기둥에 물결이 있고 색깔이 있는 거를 알아냈습니다. 그래서 그걸 샌딩을 잘 해가지고 그걸 했고, 그 다음에 그거 나머지 부족분에 대한 거는 가장 근사치한 거. 왜냐하면 저 원작에 있는 결을 맞추려고 하니까 이 원판의 석재에서 가공을 하려니까 이 결을 맞춰서 자르려고 하니까, 그래서 그냥 의미 있는 건물에 뭐 복원한다 생각하고 투자를 해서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이 마지막 최종인데 아무튼 이 김중업 건축가의 이 업적 중에 하나인 그걸 매스에서 잘 설계를 해주셨고, 그다음에 하면서도 굉장히 좀 많이 힘들었습니다. 많이 힘들었는데 지금 보니까 상당히 뿌듯하네요. 네, 이상입니다.